안녕하세요, 술푼달팽입니다. 오늘은 전주 다녀왔습니다. 전주까지 가는 거는 정만재란 동생이 있는데 요 녀석이 전주에 출장 갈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주까지는 차를 얻어 타고 점프해서 갔고요. 전주에서 논산 강경까지 저는 자전거를 타고 가고 만재는 일을 보고 차를 타고 왔어요. 그럼 시간이 대충 맞더라고요. 오늘이 폭염주의보라는 걸 몰랐어요. 그걸 알았으면은 안 갔을 텐데 낮에 37도까지 올라가서 너무 덥더라고요. 지치고 다리도 안 움직이고. 그때 딱 카톡이 오는 게 당진의 형제같은 여동생들 <laughs> 통큰 주희하고 센스쟁이 민경이가 카톡으로 선물을 보내줬는데, 주희는 CU 5,000원짜리 상품권, 민경이는 CU상품권, CU에서 핫식스, GS에서 콜라를 보내준 거예요. 골라 먹으라는 거지. 어떤 게 가다가 편의점 어떤 게 걸릴지 모르니까. 그 동생들 때문에 땡볕에 꾸역꾸역 와가지고 당진까지 무사히 완주했어요. 이제 전주에 가서 당진까지 오는 이야기 볼까요? 전주로 고고. 한국전기공사 본사예요. 전주 본사에 왔는데 여기서부터 당진까지 날씨가 지금 생각보다 더운데 이제 출발할게요. 당진까지 고고. 전주에서 한 20km쯤 오다 보니까 여기 익산 금 나왔어요. 천안죽백 때 둘째 날 여기서 점심 먹었거든요. 생각 없이 들리니까 또 반갑네요. 며칠 전에 왔었는데 또 여기까지 오게 되다니. 저희가 주명 형님 나오신 7557 부대 천안 600대는 저희 여기 직진했는데 당진 가는 길 여기서 우회전하래요. 오늘은 부대 앞은 안 지나가겠네. 지금 7557 부대 뒤쪽을 지나는데 대테러 훈련장 총소리 들려. 총소리. 깜짝 놀랐어요. 빵꾸 난 줄 알고. 저는 면제라서 총을 한 번도 안 쏴봤거든요. 아, 신기해. 총소리 들으면서 uphill 오르니까 금방 올라오네. 이제 다운이에요. 강경이 논산이었구나. 지리를 공부 안 해가지고 잘 몰라요. 제가 코스를 파악을 제대로 않고 그냥 가는 편이라서 코스 파악을 너무 꼼꼼하게 하면 또 재미가 없어가지고 좀 대충 하고 다니거든요. 이제 1km만 지나면 강경역이고 거기서 밥 먹고 갈 거예요. 논산 강경 경성가? 이거 여기서 냉면 먹고 이제 또 갈 거예요. 나는 6시간 정도 더 가야 돼. 만재 부럽다. <laughs> 가. 네. 아, 이제 백제보 왔어요. 60 한 7km인가 8km 왔는데 지금 날씨가 한 37도까지 찍어요. 화장실에서 몸에다 물 좀 바르고 열 좀 식히니까 조금 기운이 살아나네요. 아직도 92km 더 가야 되는데 이제 기운 차렸으니까 또 열심히 갈게요. 천장호래요. 천장호야, 천정호야. 지금 35도에 경사도 12% 2km짜리 언덕은 너무 잔인해요 지금. 이제 한 4km만 더 uphill 올라가면 끝나요. 그럼 나머지는 쭉 평지일 거예요 이제. 근데 이 고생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이제 칠갑산에 대치터널 1km 남았대요. 요것만 올라가면은 당진까지 이제 uphill 없어 이제. 지금 영상 30도로 떨어졌는데 30도로 떨어지니까 좀 탈만하네요 이제. <laughs> 영상 30도가 이렇게 시원한 날씨였어. <laughs> 드디어 대치터널 왔어요. 너무 좋다 진짜. 터널 바람 너무 시원해 지금. 이제 요것만 지나면은 서해안까지 한 10km 다운이니까 여기서 열 좀 식히고 나머지 한 60km, 70km 남았구나. 당진까지 70km 쭉 가면 돼. 너무 시원하다. 전주에서 당진까지 160km, 몇 시간 갔나? 9시간 20분 만에 완주했네요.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속도도 안 나오고 그래도 지금 집에 잘 왔고요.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했습니다. 안녕.